안녕하세요. 유로진 비뇨의학과 구리점 송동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확대를 하기 위해 사용했던 재료 중 바세린과 같은 검증되지 않은 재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옛날에는 이런 의학적인 기술이 별로 발달되지 않았고 했기 때문에 소위 의료인이 아닌 비의료인이 행하던 시술, 야매라고 하죠. 저는 비뇨의학과 의사다 보니까 바세린 주입하는 환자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비의료인이 성기나 이런 쪽에 바세린을 주입해서 확대를 하는 그런 방법이 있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어, 최초의 필러 주입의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비의료인이 한 거기 때문에 어, 정식으로 인정하기는 좀 무리가 있고, 그거는 또 부작용이 많았어요. 피부에 염증이 생긴다던가 괴사가 생기고 하면서 어, 그거를 제거하고 피부 이식을 하는 시술까지 하는 경우도 종종 있고, 그런 수술법이 생기기도 했죠. 넣은 상태를 제가 본 거는, 그게 처음에는 이제 아마 뜨겁게 해서 녹여서 주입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주입하려면 뭐 주사기 같은 걸로 주입을 했겠죠. 근데 그게 이제 성기에 들어온 상태를 보면 돌덩이처럼 딱딱해요. 정말 딱딱해서 어, 피부와 거의 하나가 된 것처럼 피부도 변화가 되는 거죠. 노란 색깔을 띠게 되고요. 괴사가 오는 경우에는 이제 거기서 이제 염증이 생기고 하게 되는데, 외형적으로도 심각함을 한눈에 알 수 있을 정도인 경우도 있고, 어, 막상 수술을 진행하게 되면 어떻게 이 상태를 계속 방치하셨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인 경우도 있었던 것 같고요. 지금도 간혹 바세린을 제거하고자 병원을 찾아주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요. 기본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재료이기 때문에 신체에 이런 재료들을 넣는다는 것에 대해 주의가 필요하고요. 절대로 진행하지 않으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